시편 백삼십오 편 삼 절에서 육 절입니다. 마치겠습니다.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밤에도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오늘 그리고 몇 주간에 걸쳐서 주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시편 백삼십오 편은 할렐루야, 즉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단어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찬양의 주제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죠. 오늘 본문 삼 절은 일 절에 이어 다시 여호와를 찬송하라로 시작을 합니다. 삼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아멘. 지금 시편 기자가 누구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 여호와를 찬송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가? 이 절에 보면은요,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뜰에 서 있는 너희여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즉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성전에 나와 있는 사람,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드리기 위해서 교회에 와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미 성전에 또는 교회에 나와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말하면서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집중시키려고 하는 걸까? 사실 예배하려고 교회에 나와 있는 사람들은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한 명의 성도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교회를 나오려면 사실 얼마나 많은 유혹을 뿌리치고 나와야 하는지 몰라요. 오늘같이 추운 날 더 그렇지요. 따뜻한 아랫목에 있다 보면 정말 나가기 싫잖아요.
그런데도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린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육신의 편안하고픈 여러 가지 유혹들을 물리치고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에 나와 있는 모든 성도가 예배에 집중하는 것은 아니에요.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예배 그 자리에 앉아는 있지만 예배를 드리면서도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영과 진리로 예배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자꾸 다른 생각 때문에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또 예배를 드리면서 설교를 평가하는 사람도 많고, 또 누가 나왔는지 다 한번 이제 출석 체크를 하는 분들도 있고, 또 이 찬송이 나에게 은혜가 되는지, 또 설교가 나에게 은혜가 되는지 평가해 보기도 하고, 또 이 설교는 누가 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하면서 왜 꼭 자기에게 해당하는 설교를 할 때는 그 사람은 안 나올까 이런 생각을 해요. 내가 이 설교를 들어야 되겠다, 내가 이 설교를 통해서 은혜 받아야 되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이런 사람일수록 꼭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이 설교를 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예배의 평가자가 아니라 예배자다라고 하는 거죠. 할렐루야. 우리는 예배자예요. 예배 평가자도 아니고 예배를 구경하기 위해서 온 사람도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부르신 이유는 우리 모두의 진실한 예배를 받으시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라고 하시면서 이십사 절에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그 은혜에 대한 감사와 열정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우리 주님을 만나는 예배가 돼야 돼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러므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만남에 집중해야 됩니다. 예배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고 그 은혜를 사모하는 자가 돼야 돼요. 그 은혜를 누리는 우리들이 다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통해서, 찬양의 은혜를 통해서, 기도의 은혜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 시편은 일 절에서 세 번에 걸쳐 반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말해요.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말은 두 번이지만 맨 첫 번에 할렐루야라는 단어 자체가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의미가 세 번 걸쳐서 일 절에 반복되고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모자라서 삼 절에 와서 다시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에게 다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독려하면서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지에 대한 근거 제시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근거는 여호와 하나님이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이름이 아름다우시다. 할렐루야. 여호와 이름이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나타내 보이신 일들에 대한 여러 가지 사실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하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그대로 본따서 하나님의 이름을 그들이 부르고 있는 거거든요. 즉 여호와 이레, 여호와 니시, 여호와 라파, 여호와 샬롬 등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이신 하나님의 속성과 사역과 관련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이름들이 의미하는 하나님의 모습들은 어떤 모습일까? 첫 번째로 여호와 이레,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이레, 준비하시는 하나님. 어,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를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라고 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아멘 하고 순종하고 아들과 또 장작을 가지고 산꼭대기로 올라가지요. 그리고 그 아들 이삭을 결박해서 하나님 앞에 번제물로 드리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스톱하고 아브라함의 눈에 보여주신 게 있는데 거기에 수풀에 뿔이 걸려있는 숫양 하나를 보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걸 보여주시면서 어, 이삭 말고 이 숫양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말 아브라함의 믿음을 인정받고 또 이삭은 그 순종하는 그 마음을 또한 인정받고 또 하나님께서는 이 숫양을 통해서 제사를 받으시죠. 그래서 거기에서 아, 여기까지 준비하시는구나, 이렇게까지 준비하시는구나, 그런 고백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여호와 이레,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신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 보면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그랬습니다. 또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가서 열심히 기도할 때 주님은 긍휼하심으로 우리에게 그 모든 것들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약속을 하신 것이지요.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것은 눈으로 보이지 않고 귀로 듣지는 못해요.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그 모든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보면, 야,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위하여 이런 축복과 이런 은혜와 이런 능력을 준비하셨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하게 되는 거지요. 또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보면 참 귀한 고백을 하고 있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실 때 여기까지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의 삶에 부족함이 없는 은혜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 이레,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서 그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죠. 두 번째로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아멘. 야훼 라파, 여호와 라파, 나는 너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치료하시는 여호와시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애굽 사람들을 징계할 때 그들에게 내렸던 그 모든 재앙과 질병들은 너희에게 하나도 내리지 아니하겠다. 그래서 나는 너희를 징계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 되기를 원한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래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희 날수를 채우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안에 살아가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 중에서 병을 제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지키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시는 거죠. 시편 삼십 편 이 절에 보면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내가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나를 고치셨다. 할렐루야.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시고 찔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과 또 질병을 치유하시고 깨끗게 하셨다. 할렐루야. 예레미야 십칠 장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주님이 나를 고치시면 내가 낫겠습니다. 주님이 나를 구원하시면 내가 구원을 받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적극적으로 역사하실 때 주님은 우리를 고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약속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호세아 육 장 일 절에 보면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여호와께로 돌아가면 우리를 찢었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고 치셨으나 싸매어 치유해 주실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에게 치유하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고치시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여호와 니시, 깃발 되시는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부터 십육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르비딤에서 아말렉과 싸우는 장면이 나와요. 여기에 보면 여호수아가 나가서 싸우고 모세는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손을 들고 손을 올리고 기도하죠. 그런데 손을 들고 기도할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이기는 거예요. 그런데 힘들어서 손이 내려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론과 훌이 딱 잡아주죠. 아론은 형이고 훌은 매형이에요. 형과 매형이 양옆에서 손을 딱 붙들어 가지고 모세가 기도할 수 있도록 돕지요. 근데 나중에는 그것도 힘들으니까 여기에 아예 돌을 싸가지고 모세의 손을 이렇게 딱 올려줘요. 그래서 끝까지 이길 때까지 손을 들고 기도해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전쟁에서 이기게 하죠. 그러면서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 나의 깃발 되신 하나님, 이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깃발은 기쁨 또는 승리를 상징을 해요. 그리고 깃발은 우리를 가장 앞에서 이끄는 표지이기도 하죠. 우리가 정말로 이게 중요한 게 깃발이거든요. 그래서 군대가 행진할 때 깃발을 들고 딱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군대가 깃발을 따라서 앞에 행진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군대의 깃발이라는 게요, 굉장히 중요해요. 군대가 행진할 때 깃발을 딱 들고 그걸 따라가듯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깃발을 우리 앞에 딱 두셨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깃발을 딱 보고 우리는 그 뒤를 따라가는 십자가 군병이 되는 것이죠.
또 깃발은 소속감을 나타내요. 소속감. 깃발 아래에 소속된 이들이 모이는 거예요. 그 깃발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태극기 별로 사람들 쳐다도 안 보지만 외국 나가면요, 태극기가 딱 있으면 얼마나 가슴 뭉클한지 몰라요. 그 외국에 좀 며칠 여행 가는 사람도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태극기라는 거, 그 나라의 깃발이라는 거, 그게 굉장히 강한 소속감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깃발 아래 모여서 성도들이 함께 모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깃발 자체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굉장히 강력한 소속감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깃발 아래에서 함께 싸우고 함께 인내하고 함께 견디고 함께 승리하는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 깃발 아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깃발을 앞세우고 그 뒤를 따라가 진군하고 싸워서 이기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여호와 샬롬, 평강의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있죠. 사사기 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여호와 샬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그랬어요. 기드온이 하나님의 그 표적을 본 다음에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라고 두려워하면서 하나님 앞에 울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기드온이 비로소 안심하고 단을 쌓은 후에 여호와 샬롬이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제 내 마음에 평강을 찾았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보는 것 자체가 두려움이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본 자는 죽는다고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을 보는 게 두려움인데 하나님께서 아니야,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를 죽이지 않을 거야 라고 하니까 마음에 다 평강이 왔다. 여호와 샬롬, 할렐루야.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서 누리는 평강은요, 이 세상과는 다른 평강을 주신다고 그랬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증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나에게 어떤 존재인지, 나의 삶을 어떻게 주관하시는지를 알지 못하면 우리가 찬양해도 기도해도 예배를 드려도 굉장히 공허한 메아리 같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반대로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 그가 나에게 어떤 존재인지, 나의 삶을 어떻게 주관하신지를 정확하게 알면, 그 하나님을 알면, 그 하나님을 경험하면 우리의 찬양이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의 예배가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과 만나지 못한 사람은요, 굉장히 달라요. 똑같이 예배 자리에 있는데도 다르고요. 똑같이 찬양하는데도 다르고요. 똑같이 기도하는데도 달라요. 정말 우리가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이름이 있지만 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만난 하나님, 할렐루야, 내가 만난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가 되었을 때 그 하나님의 이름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정말 가까이 다가가고 진심으로 우리의 영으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호세아 육 장 삼 절 말씀처럼 여호와를 알되 힘써 알아야 됩니다. 아멘. 여호와를 알되 힘써 여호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나에게 베풀어 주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 모든 은혜들을 다 경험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고 예배하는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 모두 하나님을 힘써 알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풍성하게 경험해서 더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